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 국민권익위원회 이공삼공 자문단에서 활동 중인 김윤희라고 합니다.
생각하실까요?
음, 이공삼공 자문단 부서에 어, 청, 청년 의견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에 더해서 국민권익위원회 이공삼공 자문단은 국민 생각함에 댓글을 남긴다거나 공감을 눌러서 어, 국민들의 의견에 공감을 표시하기도 하고 또 고충 현장에 가서 청년들의 의견을 전달하는 특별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타부처가 아닌 권익위 이공삼공 자문단에 지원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음. 어, 저 역시도 공무원, 공직자를 꿈꾸고 있는데요. 저는 좋은 공무원, 공직자란 실제로 그 현장에 가서 국민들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취지에서 국민권익위원회가 고충 처리나 또 어, 민원 처리 등 국민과 가까이에서 소통하는 부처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권익위 이공삼공 자문단이 되기 전에 권익위 이미지, 그리고 나서 되고 나서의 이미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제가 국민권익위원회를 처음 알게 되었을 때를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국민생각함 청소년 청년 아이디어 공모전을 도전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그때에는 뭔가 국민이 제안한 것에 귀 기울이는 부서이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이미지가 있었는데요. 실제로 활동을 하면서 정말로 국민이 어떠한 것들을 고민하고 있고 특히나 사각지대에 있는 시민들 또 약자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있는 부서라는 것을 알게 되고 있습니다.
자문단 활동을 시작하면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신가요?
아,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는 공직자가, 어, 공직자를 꿈, 꾸면서 어떠한 공무원이 좋은 공무원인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였는데요. 실제로 활동을 하면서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주무관님, 사무관님의 모습을 보면서 어, 저 역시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고요. 어, 그러한 측면에서 제 목표를 이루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바라는 점이 있는지,
어, 저는 권익위가 이 시대의 변화에 맞추어서 함께, 어, 발맞추어 나가는 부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최근에 이제 점점, 어, 더 다양한 사람들이 살게 되는 사회에 있어서 다양한, 어, 약자들, 사각지대에 있는 국민들의 이야기도 항상 귀 기울이는 부처이길 희망합니다.
또 본인은 청년이란 어떤 의미인지.
저는 청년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이행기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행기라는 그 특성상 어떠한 한 단어로 표현하기보다는, 어, 이렇게 뭐 고등학생에서 그 이후 혹은 중장년으로 넘어가기 그 약간은 애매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또 애매하다라는 것은 동시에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려나갈 수 있는 그림, 어, 도화지가, 어, 나에게 주어진 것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든 청년분들이 각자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삶을 꿈꿉니다. <laughs> 네.